아, 왜 이거 갖다가 와 그래요.
맛있겠다.
보시면은 와사비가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요거는 간장에 풀어 드시라고 올려드린 와사비고, 자, 이거는 생와사비 참치 드실 때 같이 찍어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어. 네.
자, 그리고 우리 세 분 또 참치 맛있게 드시라고 제가 세팅 한 번만 해드릴게요.
네.
음. 자, 참치를 앞접시에 올리셔서,
음.
네, 올리셔서 올리시고, 자, 우리 세 분 와사비 좋아하십니까?
네.
네.
네, 자, 우리 집은 와사비 양도 중요하지만 위치도 중요합니다.
어.
와사비를 좋아하시는 분은 와사비를 아래쪽에다가
어허.
오.
얘는 별로 안 좋아해요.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아, 저만. 그럼 위, 밑 아니에요, 혹시?
자, 아니 아니야.
위치가 다르다고 하셔가지고.
자, 와사비를 좋아하시는 와사비를 아래쪽에다가, 와사비를 싫어하시는 분은 와사비를 위쪽에다가 올리시면 되는데, 이유는 와사비를 아래쪽에 하면 혀에 먼저 닿기 때문에 와사비 향을 더 풍부하게 느끼실 수 있고, 위에다 올리시면은 와사비가 입 천장에 먼저 닿기 때문에 와사비 향을 덜 느끼실 수 있어요.
돌리면 되네. 어허.
자, 여기서 또 무순도 한 두세 가닥 정도 간장에 적셔서 올려주세요.
음.
자.
오.
그러면은 와사비, 어, 간장에 찍어 드실 필요 없이 바로 드셔도 되니까.
아, 맞네.
자, 이렇게 올리시고, 자, 그리고 여기서 참치 맛있게 드시는 방법,
방법.
한 잔 하시고 드셔도 돼요.
아.
아.
아, 아,
아하.
아, 진짜.
좋은 거 가르쳐 드렸네.
너무 감사합니다.
쭉.
음. 먹으면 되나요?
네, 와사비, 이제 젓가락은요, 가운데로 허리를 감싸듯이.
이렇게 감싸듯이.
그렇죠, 그렇죠. 오, 나이스. 배우신 분이네.
아.
그래야지 혀에 먼저 닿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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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요?
최고입니다.
맛이 괜찮으십니까? 네. 자, 그리고 부위도 잠깐 설명드리자면은, 이거는 눈다랑어 뱃살, 담백한 맛, 맥가도로 고소하고 쫄깃쫄깃한 부위. 자, 나머지는요 다 참다랑어입니다. 참다랑어는 침샘을 자극해가지고 참치 맛을 더 풍부하게 느끼실 수 있도록 올려드린 겁니다. 같이 한번 드셔보시고, 자, 요 검정색은 세계 3대 진미.
깨비요.
그렇죠.
푸아그란 줄 알았네.
응?
아.
럭셔리해 보이게 올려드린 거니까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아이고.
네, 전복도 서비스로 올려드린 거니까 기름장 찍어서 한번 드셔보시고.
아이고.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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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천천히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최고다.